서명진 스핀 무브로 홍경기 달고 들어갑니다. 골밑까지 들어갔어요.
오!
And one! 엄청난 플레이 보여주는 서명진입니다.
네, 지금도 심스 선수가 설마 저렇게 할지를 예상하지 못하다 보니까.
네.
네, 연습하다가 뼈에 멍이 들었는데 멍은 뭐 시간이 지나면 낫는 거니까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네.
바운드 패스 서명진 올라갑니다. 석점! 자, 베이스라인 쪽에서 올라가는 함지훈이었습니다. 득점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기승호. 길게 갑니다. 션롱 덩크!
아우.
션롱이 초반부터 분발하고 있습니다.
또 민성준 선수의 슛을 허용한 수비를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네, 함지훈이에요. 그대로 올라갑니다. 이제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 9대8. 박찬희 볼 펌블 있습니다. 루즈 볼 상황. 이 공 가져갈 때, 자, 이현민 선수가 공 살려냈습니다.
어우. 네, <laughs> 대단합니다.
이 지난 경기에서 이제 잠시 좀 쉬었다가 지난 경기 복귀를 해서 이제 차바이가 맡고 있는데요. 바운드 패스 션롱 다시 건네봤습니다. 빠릅니다. 그리고 두 선수의 two-man game 결말은 득점. 라운드 전자랜드전에서 26득점, 또 2라운드에는 16득점을 기록할 정도로 좋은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또 득점하지 못했습니다. 전자랜드.
네, 약속된 플레이였기 때문에 윤동훈 감독이 질책을 하고 있어요.
네. 자, 서명진의 석점 길어요. 9점 뒤져 있습니다. 27대 18. 자, 서명진 자신감 있게 올라갔습니다.
오!
림 안쪽 통과.
된 순간을 정확하게 잘 노렸습니다.
네, 션롱의 스크린을 활용해서 공간 확보 이후에 바로 올라갔던 서명진. 이 자신감 있는 슛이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탐슨 선수가 처져 있기 때문에
션롱 쪽으로 투입했습니다. 반대편 길게 넘어갑니다. 엑스트라 패스. 자, 서명진 앞에 공간 열려 있습니다. 길었습니다. 에어 볼. 다시 현대모비스의 공격. 2쿼터 절반이 흘러갔습니다. Mid-range jumper 함지훈입니다. 20여 초가 남아있습니다. 양팀의 2쿼터. 자, 션롱 이겨냈고 two-hand 덩크. 서명진 시간 떨어지고 있습니다. 코너에서 long two 선택 들어갑니다. 결국에는 시간도 다 쓰고 득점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김낙현 치고 들어갈 때 서명진 선수의 반칙.
네, 아직 어리다 보니까 좋은 장면이 나온 이후에 꼭 저렇게 파울이 나오고 있어요.
<laughs> 그러네요. 서명진 숨어서 던졌습니다. 득점 실패. 김민구의 리바운드. 베이스라인 쪽에서 페인트 존으로 들어갑니다. 외곽 패스아웃. 열린 공간 서명진 짧았습니다. 자, 함지훈 션롱 스크린 받고 외곽으로 뺍니다. 서명진 두 명 사이 돌파. 살짝 건네주고 그대로 올라가는 함지훈의 정확한 득점. 반대편 많이 열려 있습니다. 전현우 석점 들어갑니다.
오! <laughs>
자, 삼산동 폭격기가 오늘 울산에 도착했습니다.
네, 좀 늦게 도착했네요.
네, <laughs> 원래 고향이 울산이죠, 전현우 선수가.
네. 네, 무령고등학교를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자, 돌아서면서 라인 안쪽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Long two 던져보는데 짧아요.
네, 그게 시너지 효과가 나겠죠?
네, 서명진 안쪽 돌파 이후에 외곽으로 뺐습니다. 이현민 3초, 2초 반칙. 바운드 패스 헨리 심스 간테 파울.
지금 몸싸움이 약하기 때문에 저런 부분을 상당히 파울로 끊고 있어요.
<laughs> 탐슨 굉장히 즐거운데요.
네, 오늘 퇴근했거든요.
<laughs> 계획이 이제 정립이 되면 선수들에게 그 이야기를 전달할 것 같고요.
네. 네, 저는 항상 저런 타임 보면서 저러다가 타임 끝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합니다.
<laughs>
<laughs> 네.
페이크 이후에 한 명 날려보냈습니다. 외곽으로 빼는데요. 서명진 3초 남았어요. 2초, 1초, tough shot! 림 돌아 나왔습니다. 다시 14초. 길게 서명진 다시 받았습니다. 두 선수 사이 헤집고 나오면서 페이크 이후에 올려놓는데 득점 실패해요. 자신감 있게 in and out. 자, 서명진 스핀 무브로 홍경기 달고 들어갑니다. 골밑까지 들어갔어요.
오!
And one! 엄청난 플레이 보여주는 서명진입니다. 림도 안 보고 던진 것 같은데. 서명진 선수가 오늘 사전 인터뷰할 때 한 발 더 뛰겠다, 무조건 잘하겠다라는 이야기 했었는데 추가 자유투까지는 들어가지 않네요. 자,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다시 따냈습니다. 자, 왼쪽 45도 올라갑니다. 최진수!
오!
최진수의 석점포!
선수가 일부러 붙였다고 심판이 판단을 한 거예요.
네. 자, 골 밑에 숀롱입니다. 숀롱입니다. 미드레인지 선택 이대헌 림 돌아 나옵니다. 서명진. 그대로 올라가는데요. 석점!
오!
서명진의 3포인트!
아, 어린 나이에 답지 않게 상당히 과감합니다.
네. 심스 밀고 들어갑니다. 더블팀 수비. 자, 수비 성공하는 현대모비스. 속도를 살려봅니다. 서명진 건네주고 함지훈. 템포가 늦어졌습니다. 숀롱 심스와의 매치업 돌면서 오른손 득점! 으로 투입했습니다. 숀롱 외곽 엑스트라 패스. 왼쪽 45도 서명진 득점 실패. 자, 그래서 선택한 키워드는 외곽이었는데 일단 공격 리바운드 또 숀롱. 안쪽 밀고 들어갑니다. 더블 클러치 득점! 숀롱! 숀롱 스크린. 서명진 길게 갔습니다. 이현민 라인 크로스.
아, 서명진 선수 너무 길게 봤어요.
네. 심스 올라갑니다. 석점!
오!
헨리 심스!
팀 파울이야. 근데 낙현아, 네가 3포인트 저기 막 찬스면 자신 있게 던져. 알겠지? 어.
현대모비스가 어떤 수비를 보여줄지 김낙현이 받았습니다. 스크린 받고 자, 이대헌 쪽에 열려 있었습니다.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숀롱. 볼 지킵니다. 반칙.
예, 지금 전자랜드 벤치에서는 지금 팔꿈치를 휘둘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자, 션롱 자유투 2구 들어갔습니다. 77대 74 석점차 길게 보냈습니다. 스틸! 션롱이 이 경기를 이렇게 마무리를.